안녕하세요. 오늘은 선생님과 함께 팅커캐드를 이용하여 도장 만들기를 해보겠습니다. 팅커캐드에 로그인을 한 후 초기 화면에서 새 디자인 작성을 클릭합니다. 작업 평면 창이 나타나고 오른쪽으로는 기본 모양들, 왼쪽으로는 화면을 바꿀 수 있는 아이콘이 나타납니다. 우리가 만들 도장의 몸통은 직육면체 모양이기 때문에 상자 모양을 작업 평면으로 옮겨보겠습니다. 작업 평면으로 도형을 옮길 때는 마우스의 왼쪽 버튼을 클릭한 상태에서 원하는 위치로 옮긴 후 버튼을 놓으면 됩니다. 화면을 확대하고 싶을 때는 마우스 휠을 위, 아래로 옮기면 화면이 확대되거나 화면이 축소됩니다. 해당하는 도형을 다른 각도에서 보고 싶을 때는 마우스의 오른쪽 버튼을 클릭한 상태에서 마우스를 왔다 갔다 하게 되면 원하는 방향에서 해당하는 도형을 볼 수 있습니다. 왼쪽에 있는 탭에서 Home View를 클릭하면 처음에 봤었던 작업 평면 창이 뜨게 됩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도장을 만들기 위한 과정을 살펴보겠습니다. 해당하는 도형을 클릭하게 되면 하얀색 직사각형 모양의 점이 나타납니다. 이 점을 클릭하면 숫자를 입력해서 해당하는 도형의 크기를 조정할 수 있습니다. 또는 하얀색 점을 마우스 왼쪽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왔다 갔다 해도 도형의 크기를 바꿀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만들 도장의 몸통의 가로 부분은 크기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숫자를 직접 입력해서 도형의 크기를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로 방향으로 45mm, 세로 방향으로 25mm. 위쪽에 있는 점을 클릭을 하면 높이를 바꿀 수 있는데요. 클릭한 상태에서 높이를 10mm, 즉 1cm로 바꿔보겠습니다.
자, 이것이 오늘 우리가 만들 도장의 몸통에 해당하는 부분입니다. 도장의 몸통이 있으니 손잡이도 있어야 되겠죠? 팅커캐드의 오른쪽 메뉴 탭에 가서 기본 쉐입를 누르게 되면 아래쪽에 Shape Generators에 모두라는 탭이 있습니다. 일곱 번째 탭으로 가면 풀러라는 도장의 손잡이 모양이 있습니다. 역시 이 풀러를 클릭을 한 상태에서 작업 평면으로 옮겨보겠습니다. 언뜻 보아도 손잡이가 몸통보다 훨씬 큰 것을 확인할 수 있죠? 손잡이를 크기를 작게 조정해 보겠습니다. 역시 하얀색 직사각형을 클릭을 하고 크기를 직접 조정하는데요. 몸통의 세로 부분, 짧은 쪽이 25mm였기 때문에 도장의 손잡이도 그에 맞춰서 크기를 바꾸겠습니다. 자, 이제 이 도장의 손잡이와 몸통을 하나로 합쳐줘야 되겠죠? 손잡이를 클릭한 상태에서 그대로 몸통 쪽으로 올리게 되면 이렇게 손잡이와 몸통이 하나로 합쳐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 손잡이를 도장의 높이만큼 위로 띄워 올려줘야 되겠죠. 손잡이를 클릭을 하면 위쪽 화살표가 나타나는데요. 이 위쪽 화살표를 클릭을 하면 높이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도장의 높이에 해당하는 만큼, 즉 10mm를 입력을 하면 손잡이가 위로 떠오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손잡이와 도장의 몸통을 일치시켜주면 도장의 몸통과 손잡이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자세히 보니 손잡이가 몸통과 정확하게 일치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 손잡이와 도장을 정확하게 일치시켜주기 위해 마우스로 해당하는 영역을 드래그한 후에 두 개의 손잡이와 몸통을 클릭한 후 팅커캐드 위쪽에 보면 정렬이라는 탭을 클릭을 합니다. 이 정렬은 해당하는 곳에 해당하는 도형들을 맞춰주는 역할을 합니다. 우리는 도장의 몸통과 손잡이의 가운데 부분을 일치시켜줘야 되기 때문에 가로의 가운데점, 세로의 가운데점을 클릭을 하면 도장의 손잡이와 몸통이 정확하게 정렬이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손잡이와 도장의 몸통은 아직 하나하나 각각의 형태이기 때문에 이 두 가지의 도형을 하나로 합쳐줘야 되는 단계를 거쳐야 합니다. 역시 두 개의 도형을 드래그해서 선택한 후에 팅커캐드 위쪽에 보면 그룹 만들기라는 탭이 있습니다. 단축키로는 Ctrl G이고요. 이 그룹 만들기를 클릭을 해주면 이제 손잡이와 몸통이 움직여도 서로가 하나의 도형이 되어서 움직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역시 클릭한 후에 그룹 해제를 누르게 되면 다시 원래처럼 두 개의 도형으로 분리가 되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도장의 이름이 찍힐 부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팅커캐드의 오른쪽에 쉐입 생성기라고 써져 있는 부분을 클릭을 하면 기본 쉐입라는 탭을 클릭을 합니다. 텍스트라는 도형을 클릭한 후에 작업 평면의 위쪽으로 올려놓으면 텍스트라는 문자를 볼 수 있습니다. 텍스트를 클릭을 한 후에 문자의 텍스트 부분을 지우고 선생님이라고 입력을 한 후에 엔터를 클릭을 하면 텍스트의 모양이 바뀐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제 해당하는 텍스트가 도장의 몸통 아래쪽으로 들어가게 크기를 조절을 해줘야 되겠죠? 역시 해당하는 텍스트를 클릭한 후에 하얀색 사각형을 클릭을 하면 직접 크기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만든 도장의 몸통의 가로 부분이 45mm였기 때문에 텍스트의 가로 부분은 45mm보다 작아야 되겠죠. 그래서 43mm 정도로 바꾸고 텍스트의 세로 길이는 도장의 몸통이 25mm였기 때문에 25mm보다 작은 23mm로 수정해 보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텍스트가 도장의 몸통의 아랫부분으로 가게 위치를 바꿔보겠습니다. 먼저 도장의 몸통과 손잡이 부분을 위로 들어 올려줘야 되겠죠? 도장의 몸통과 손잡이를 클릭을 한 후에 위쪽 화살표를 클릭을 한 후에 높이를 10mm, 1cm만큼 들어 올리면 자, 이만큼 뜨게 되는데요. 그러면 글씨에 해당하는 부분이 너무 두껍게 찍힐 것 같습니다. 그래서 들어 올리는 높이를 10mm에서 4mm로 수정을 한 후에 역시 글자 부분이 도장의 몸통 아래로 들어갈 수 있도록 글자와 도장의 몸통 손잡이를 드래그해서 선택한 후에 정렬 기능을 사용해 보겠습니다. 이곳에 가로와 세로의 가운데 부분에 정렬이 되게 한 후에 역시 글자와 몸통을 하나의 그룹으로 지정해 주기 위해서 마우스로 드래그한 후에 그룹 만들기를 클릭을 하면 선생님이라고 쓰여져 있는 글씨가 도장의 몸통과 하나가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만들어진 도장을 STL 파일로 저장해 보겠습니다. 팅커캐드의 오른쪽 위쪽에 보면 내보내기라는 탭이 있습니다. 내보내기 탭을 클릭을 하면 3D 인쇄용의 .stl이라는 탭이 있고요. 클릭을 하게 되면 아래쪽에 이렇게 저장이 되었습니다 라는 파일명을 볼 수 있습니다. 클릭을 하고 폴더 열기를 누르면 방금 저희가 만든 도장 파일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